안녕하세요, 브로달입니다. 네, 오늘은 먹방을 해볼 예정인데요. 이 마카롱으로 말할 것 같으면 수요일에 아침 비행기로 떠난 친구가 있어요. 그 친구가 감사하게도 선물을 남겨놓고 가서 이렇게 남겨놓고 가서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록색 먹어보겠습니다. 이게 무슨 맛이죠? 메론? 맛없는 건 아닌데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메론인가? 여기 보시면 안쪽에 뭐가 들어있어요. 뭐 들어있는데 뭔지 모르겠네. 원래 이렇게 뭔가 이게 뭐지 이러면서 먹으면 더 맛없게 느껴지는 거 아세요? 이게 뭐지? 견과류 같은 건가? 이게 뭘까? 쑥 비슷한 맛이 나는 걸로 봐서는 메론인 것 같긴 한데. 메론 맛인 것 같아요. 엄청 <laughs> 엄청 달아요. 보석 같은 거? 이런 게 박혀 있어요. 신기하지 않아요? 빵집에서 파는 그 과자 맛. 그 진저맨 쿠키 맛. 진저맨 맞나요? 그 있잖아요. 이렇게 생긴 빵. 맛있어. 근데 전 그거 좋아하는데 이거 너무 딱딱해요.
브로달님이 아이템을 get했습니다. 쿠키 맛부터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더위 사냥을 좋아하거든요. 근데 그 맛인 것 같아요. 맞나? 단면을 보여드리려고 칼을 가져왔는데 제가 칼질을 못하는 관계로 이렇게 생겼어요, 마카롱. 칼질을 못하는 관계로 먹기 전에 보여드려야 되는데 까먹고 먹어갖고. 딱 그 더위 사냥 그 맛. 맛있네요. 근데 달아요. 단 거 먹으면서 달다고 계속. 달아요. 달다 달다. 블루베리가 아닐 수도 있긴 한데 약간 시큼하다고 해야 되나? 이거 이게 무슨 맛이지? 아, 유자인가? 유자? 유자 맛인 것 같아요. 약간 유자 껍데기 있잖아요. 그거가 씹히는 것 같아요. 유자인가? 유자 같은데? 약간 씁쓸하거든요? 유자? 유자 초코? 유자랑 초코? 저 이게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요. 아시는 분 제보 바랍니다. 맛있다.
아, 이거 닥터페퍼 맛? 닥터페퍼 드셔보셨어요? 닥터페퍼 맛 같이 나거든요? 그 무슨, 아, 닥터페퍼 말고 그거 있잖아요. 그 안에 껌 들어있는 조그만 사탕 뭔지 아세요? 그 체리 맛, 그 맛 나요. 그 사탕 맛. 무슨 맛이지 이게? 무슨 맛인지 설명해 드릴 수가 없네요. 제가 약간 이거 무슨 맛이지? 이거 무슨 맛일까요? 초코 맛은 나요. 초코긴 초코인데 쳐요. 이게 도대체 무슨 맛? 아니, 하지 마. 맛있네요. 어쨌든 자, 마지막! 여러분, 쿠키를 드실 땐 이빨을 조심하세요. 강냉이가 털릴 수 있습니다. 일단 용모대사. 맛있네. 슈크림 그 크림 안 들어간 거 먹어보셨어요? 겹이 이렇게 돼 있는 빵 맛. 그 맛. 밀가루 맛. 그렇다고요? 응. 이빨이 너무 아파요. 맛있긴 한데. 고마워. 잘 먹었다. 아리가또. 아리가또. 그러면 다음엔 또 다른 컨텐츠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